안녕하세요. 조은날입니다. 와, 저희 집 샀다고 올렸더니 진짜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어, 혹시 저희 집이 어딘지 알 것 같은 분들이 계시더라도 그 저희 사생활 보호가 있으니까 <laughs> 위치 추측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저희 오퍼가 받아들여진 이후로는 일이 진짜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어요. 그 오퍼 결과 나고 바로 다음날 inspection을 하기로 했는데 따로 inspector를 알아보기에는 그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realtor가 소개해주는 곳에서 하기로 했습니다. inspection이라는 거는 그 미국에서 집을 사기 전에 집에 어떤 큰 하자나 뭐 문제가 없는지 전문가를 불러서 점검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겉에 보이는 부분들뿐만 아니라 뭐 외벽이라던가 구조, 뭐 지붕, 배선, 누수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하나하나 점검을 해줘요. 보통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 비용이 평균 한 오백 불 정도래요. 근데 저희는 라돈 테스트랑 termite 점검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오백오십 불 들었어요. 이거는 그 구매자가 꼭 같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남편이 반차를 쓰고 같이 가서 봤습니다. 저는 못 봤어요. <laughs> 오래된 집이라 가지고 그 여러 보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집 자체에 뭐 큰 문제가 있는 수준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리포트 나온 거 보고 어, 구매를 계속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요즘에는 보니까 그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모든 관계자들을 초대한 뒤에 그 시스템 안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요청하고 뭐 서류 업로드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사인해야 되는 것들 있으면은 도큐사인을 이용하던가 아니면 거기 온라인 서명 시스템을 이용해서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건 좀 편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바로 같이 모기지 대출도 진행을 했는데요. 진짜 계속해서 뭐 보충 서류 같은 거를 요구하는 바람에 이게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뭐, 뭐 기본적으로 은행 잔고 증명, 뭐 주식, 연금, 그리고 한국에 있는 은행 어, 뭐 입출금 내역, 뭐 송금 내역, 월급 명세서, 하여간 돈 관련된 것들은 다 제출을 했어요. 진짜 탈탈 <laughs> 털어서 다 제출을 했고, 이렇게 제출을 하고 나면 모기지 팀에서 대출이 진행되는 동안에 절대 절대 사전 예고 없이 직업을 뭐 변경한다거나 아니면은 엄청 큰 뭐 deposit을 한다거나 아니면 빚을 만들지 말라고 진짜 강조를 합니다. 저희가 뭐 여기서 나고 자란 또래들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편은 아닌데 돈을 진짜 잘 안 쓰고 빚이 하나도 없어요. 그 디티아이라고 해가지고 뭐 다 아시겠지만 그 대출을 받으려면 빚과 소득 비율을 계산을 한단 말이죠. 근데 바로 이 날을 위해서 저희가 진짜 오래된 차를 타고 다녀요. 거의 십오 년 됐거든요. 근데 이 차를 타면서도 절대 차를 안 샀어요. 빚을 안 만들려고.
그 빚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대출할 수 있는 돈 금액이 깎이거든요. 그리고 그 차는 자산이 아니잖아요. 차는 소비재지만 집은 투자처니까 차에 들어가는 돈은 한 푼이라도 아껴서 집에 넣고 싶었어요. 그래서 차는 굴러가기만 하면 된다 생각하고 그냥 정말 <laughs> 이 오래된 차를 꾸역꾸역 계속 타고 다녔습니다. 진짜 가끔씩 새 차를 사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기는 했는데, 근데 이제는 집을 샀고 대출도 최대치로 받았기 때문에 아마 차는 일, 이 년 뒤에나 좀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출을 진행하면 대출회사에서 집 감정을 해요. Appraisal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뭐 아시겠지만 모기지라는 게 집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. 그럼 은행은 이 집이 담보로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평가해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이 거래랑 상관없는 제삼자를 고용해서 담보가 될 집의 감정평가를 의뢰합니다. 여기서 감정가가 구매가보다 낮게 나오면 좀 이제 곤란해져요. 왜냐면 은행은 감정가만큼만 돈을 빌려줄 거고, 그러면 그 차액만큼은 우리가 현금으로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감정가가 잘 나오는 게 대출을 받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데, 어, 정말 다행히도 저희는 감정가가 저희 구매가보다 훨씬 잘 나와서 <laughs> 진짜 매우 기뻤습니다. 아무튼 이 감정을 하는 비용은 저희가 오백육십 불 정도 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요. 구매하려면 집 보험을 꼭 들어야 돼요. 이것도 이제 쇼핑을 많이 해보는 게 좋습니다. 모기지에서 추천해주는 곳도 있고 저희도 뭐 다른 곳도 알아보고 했는데, 저희가 원래 가입한 보험에 그 집 보험이 좀 더 저렴해서 그냥 여기서 한 백 불 정도로 가입을 했어요. 이렇게 이제 인스펙션, appraisal, 보험 이런 게 다 클로징 비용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 사실 이런 것들이 그 buyer's market이면 좀 더 셀러랑 이렇게 좀 조정이 가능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셀러가 우위인 시장이라서 저희가 뭐 군말 없이 다 지불을 하고 있어요. 그 외에도 뭐 돈을 내야 되는 것들이 진짜 엄청 자다르게 많아요. 뭐 계약금, 뭐 변호사비, 명도비, 뭐 세금, 기타 등등 진짜 엄청 리스트 이렇게 쫙쫙 다 있거든요. 보고 있으면 정말 피곤한데 <laughs> 그래도 이제 모기지에서 어떤 전체 클로징 비용이 얼마나 들지 그거를 좀 예산을 짜서 주거든요. 거기에대로 이제 비슷하게 돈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진행하다 보면 서류가 진짜 많아요. 다른 분들 계약하시는 거 볼 때는 그냥 아, 뭐 집 샀다 이런 정도만 봤기 때문에 뭐 정확히 잘 몰랐는데, 진짜 읽어봐야 되는 서류가 다 포함하면 몇백 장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. 진짜 읽어봐야 되는 것도 많고 막 안 읽어보고 싶어도 이게 진짜 가끔 중간에 틀린 것들이 하나씩 제 눈에 보이더라고요. 이게 제가 영어를 못하니까 더욱 이렇게 꼼꼼히 보나 봐요. 그래서 그런 게 보여. 또 그거 고치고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게 돼요. 그리고 전화도 진짜 많이 해요. 전화는 이제 보통 남편이 하는데 realtor랑도 그렇고 모기지 lender랑도 그렇고 통화를 진짜 많이 해요. 저한테 뭐 혼자 하라고 했으면 못할 것 같은데 남편이 어려운 전화 영어 부분은 다 커버를 쳐줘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제 저희 모기지는 conditionally approve 됐다고 지금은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어, 그 와중에 realtor 쪽에서는 이제 final walkthrough라고 마지막으로 집을 한 번 더 보러 가는 거랑 그리고 이제 클로징 그 가서 타이틀, 그러니까 명도하는 회사에 가서 뭐 변호사랑 뭐 다 모아가지고 사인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. 그거 시간 잡자고 해서 스케줄 잡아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빨리 그 final walkthrough 가서 집 다시 보고 싶어요. 왜냐면 제가 그 처음에 viewing하러 갔을 때 빼고는 집을 못 봤어요. 뭐 밖에는 한, 한 번인가 한 번 더 가서 이제 봤는데 그 내부를 그때 딱 삼십 분 봤거든요. 그래서 그거 외에는 뭐 그때 찍어놓은 뭐 사진이랑 영상이랑 요걸로만 본 상태라서 빨리 가서 다시 자세히 보고 싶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또, 또 다른 할 일이 태산이 되겠죠. 아이고. 뭐 아무튼 다음에는 클로징을 한 뒤에 어떻게 됐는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좋은 날 되세요. 안녕.